남편 거랑 두 개를 만들어야 돼서 따로따로 해서 만들게요. 얼마 전에 만들어뒀던 바질 페스토인데 맛있어졌더라고요. 바질 향이 정말 많이 나고 간도 저한테 맞춰져 있으니까 딱 좋아요. 적양배추 절임. 이거는 닭가슴살 치킨인데 미리 구워놨어요. 치즈는 요거 한번 써보려고요. 이거는 한살림 타르타르 소스. 뚜껑을 덮어주면 끝! 이렇게 햄버거처럼 먹으려고 했는데 자를까 말까 하나만 잘라볼게요. 하면은 짠! 치킨버거 먹는 것 같은 맛이에요. 가슴살이라서 좀 텁텁한데 저는 원래 뻑살을 좋아해서 이런 걸 더 좋아해요. 타르타르랑도 잘 어울리고. 먹어봐. 치킨버거 같지?
응.
오늘 아침은 잔반 처리하는 느낌으로 남아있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픈 샌드위치고요. 재료들이 너무 조금 조금씩 남아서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지금 잠봉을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장만 올려볼게요. 이것도 어제 먹다 남은 부셔먹는 에그 샐러드. 이게 되게 간단하게 먹기 좋더라고요. 봉지채로 부셔서 올려 먹기만 하면 되는데 간도 좋고 맛도 있고 가끔 배민에서 장 볼 때마다 하나씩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한 아침을 해먹기 좋답니다. 색도 너무 예쁘죠? 지금 머스터드를 바른다는 걸 깜빡하고 에휴, 어쩔 수 없이 위에다가 올려보겠습니다. 준비된 접시에다가 담아두면 빵은 끝났고, 만들어놨던 토마토 스프가 있는데 처음 만들어보는 거라서 영상을 찍지 않았거든요. 유리 용기에다가 담아서 냉장고에다가 하나씩 넣어놓고 데울 때는 이러한 유리 뚜껑을 닫아서 렌지에 돌리면 금방 스프가 완성돼요. 저는 스프에 병아리콩을 넣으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조금만 넣고 한번 먹어볼게요. 거기에 반 쓰고 반 남은 파마산 치즈. 이렇게 지금 뜨겁게 데워왔고요. 여기 그대로 부어주면 되는데 며칠 전에 소금빵으로 유명하다 그래서 성수동에 있는 배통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갔는데 스프를 하나씩 다 먹고 있는 거예요. 궁금해서 시켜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남편이 너무 맛있게 먹어서 집에 와서 바로 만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건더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집에 와서 건더기를 많이 남겨놓고 만들어봤습니다. 이것도 찍어서 한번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오늘은 바게트로 샌드위치 만들어 볼 건데요. 마트 장 보러 갔다가 이런 게 있어서 한번 사와봤거든요. 살라미랑 고다치즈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냉동된 바게트 에어프라이에 180도 5분 구웠더니 안까지 따뜻하고 촉촉하게 잘 됐어요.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마요네즈, 이 정도? 머스타드도 이 정도? 꿀! 만능 소스라 샌드위치 만들 때 가장 많이 쓰는 소스 같아요. 소스를 먼저 바르고 맛이 어떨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 한번 살짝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육향은 되게 좋거든요. 약간 육포 같은 맛이 나네요. 고다치즈가 이렇게 세 조각 들어있더라고요. 얘는 이대로 올리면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으니까 하나 올리고 야채도 듬뿍. 이건 파프리카 절임 먹다가 남은 건데 토마토를 같이 먹으려고 그냥 잘라서 넣어봤어요. 토마토가 조금 삐져나올 것 같은데 한번 듬성듬성 넣어볼게요. 그리고 그 양파를 넣고 싶어서 물기를 좀 제거한 다음에 올려볼게요. 후추를 살짝 뿌리고 소금도 한 꼬집, 트러플 오일을 넣어서 살짝 향만 줄 거예요. 뚜껑을 딱 덮으면 끝났습니다. 짠! 한번 먹어볼게요. 페퍼로니 피자 먹을 때 나는 맛이 나고 엄청 고소하고 짭짤해요. 고소 짭짤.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오늘은 차지키 소스 만들 거고요. 오이랑 잠봉만 얹어서 간단하게 먹어볼게요. 일단 차지키 소스에는 간 오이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갈고 이제 물기를 쭉 빼면 되거든요. 이 정도로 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슬라이스해서 절여 놓으려고요. 소금을 살짝 뿌려 놓을게요. 이제 소스 만들게요. 요즘 소프트 그릭 요거트 사용할게요. 약간 부드러운 제형의 그릭 요거트라서 올리브 오일을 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꾸덕한 제형의 그릭 요거트 사용하실 때는 올리브 오일로 농도를 좀 조절하셔도 될 것 같아요. 소금 약간, 후추도 꿀이나 알룰로스 사용하면 되고요. 그리고 딜. 얘는 그냥 손으로 뚝뚝 뜯어서. 향기가 너무 좋아요. 원래는 차지키 소스 레시피에 마늘이 약간 들어가는데 저는 생마늘이 좀 맞지 않기 때문에 생략할게요. 이 정도로 섞이면 된 것 같아요. 밀도 리치 식빵 절여놓은 오이는 물기를 키친타올로 이렇게 제거를 하고 사용할게요. 차지키 소스를 얹어줘요. 오이, 후추를 톡톡톡 뿌리고 6장 남아있어서 그냥 다 써버리려고요. 반대쪽에도 남은 소스를 이제 덮어주면 끝납니다. 단면을 잘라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 사라다 퍼먹는 맛? 그런 맛이에요. 파리바게뜨에서 만든 샌드위치인데 크랜베리 코코 박혀있는 그 샌드위치 있죠? 그게 갑자기 떠올랐는데 크랜베리를 중간중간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샌드위치 아니고 오픈 토스트에서 먹어볼게요. 일단 구워와야 되니까 올리브유를 좀 두르고 구워올게요. 재료를 손질해 볼게요. 아보카도는 반쪽만 사용할 거예요. 아보카도 올릴 거는 라페 이용해서, 라페랑 아보카도 먹으면 되게 맛있어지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이 상태로 올리면 됩니다. 아보카도는 좀 누워주고 그대로 이렇게 쫙 올려주면 됩니다. 후추를 뿌려줄게요. 트러플 오일. 올리브오일 뿌려도 되는데 저번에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요즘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소금도 약간 한 꼬집만 뿌릴 거예요. 이러면 하나가 완성이 되었고요. 하나는 연어를 올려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포션으로 나온 알라 포션 크림치즈. 한번 열면은 끝까지 못 쓰는 경우도 생겨서 이런 포션으로 쓰면 낭비하지 않게 되고 좋더라고요.
이거는 한 번도 얼리지 않은 훈제 연어 먹고 세 조각 남아서 오픈 토스트를 하나 먹으면 딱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얼린 훈제 연어보다 훈제 향이 좀 약해서 그 훈제 향을 싫어하는 분들은 이런 생 훈제 연어, 얼리지 않았던 훈제 연어로 사드시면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딜도 손으로 그냥 막 뜯어가지고 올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후추를 약간 뿌릴게요. 여기도 소금을 뿌려줘야 됩니다. 여기도 트러플 오일을 뿌려볼게요. 이제 접시에 담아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짠! 아보카도랑 라페 올라간 토스트. 라페랑 아보카도랑 진짜 잘 어울려요. 오늘은 트러플 오일을 뿌려서 먹었는데 그 올리브 오일 뿌렸을 때랑 맛이 달라요. 더 맛이 풍부해졌고 그 라페의 새콤달콤한 맛이랑 아보카도의 buttery한 맛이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제 연어를 먹어볼게요. 이런 허브를 뿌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허브 향이.